이천팔 년 사월 십오일 이명박 대통령이 뉴욕 동포와의 간담회에서 이중국적 허용에 대해 신중하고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한 발언은 미주 동포 사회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다. 그러나 다음 날인 사월 십육일 워싱턴 동포 간담회에서 전날의 파격적인 발언과는 다소 다른 뉘앙스를 보여 한국 대통령의 이중국적 허용 발언에 만만치 않은 반발이 있음을 알 수 있었다. 이중국적 허용에 대한 논란은 십오 년 전부터 시작됐다. 조일현 의원이 발의한 바 있으며 정부의 긍정적 검토 또한 몇 차례 이루어진 바 있었다. 그러나 이중국적이 국민으로서의 권리와 의무를 규정한 헌법 정신에 맞지 않는다는 국민들의 정서에 밀려 슬그머니 사라지고 말았다. 대다수의 이민 동포들은 더 나은 삶을 위해 이민 온 것이 사실이다. 그 때문에 대부분이 한미 이중 국적자이고 주로 미국에서 태어난 사람들이다. 그러나 한국 국민의 정서로 볼 때 해외 동포들에 대해 늘 호감을 갖고 있지 않은 것도 사실이다. 그런 사람들은 대체로 부유층 자녀로 인식돼 있었으며 과거에 그런 사람들이 병역을 회피하기 위해 어린 나이에 한국 국적을 버렸기 때문에 외국에 살고 있는 동포들에게 국민 정서는 반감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 또한 원정 출산이 언론에 과장 보도되면서 재미 동포들에 대한 부정적 인상이 더욱 악화된 것도 사실이다.
한국은 미국과 다릅니다. 한국은 민족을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진 사회입니다. 미국은 이데올로기를 중심으로 해서 다른 민족과 다른 국가를 아우르는 차원에서 이루어진 사회입니다. 그러므로 민족을 중심으로 하는 한결의 정책을 쓰다 보니까 이중국적을 허용하기가 어렵게 되는 정책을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중국적 허용은 세계적인 추세며 각 나라는 이중국적을 적극 권장하는 편은 아니지만 또한 이중국적을 금하고 있지도 않다.
따라서 한나라 국적만 가지고 있어야 자신이 태어난 조국에 충성할 수 있다는 논리는 시대에 뒤떨어진 생각이 아닐 수 없다. 더 이상 논쟁의 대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유독 이런 부정적인 정서는 오이시디 국가 중 한국만이 이중 국적을 허용치 않고 있다는 사실이 이를 증명하고 있다. 그러나 우리는 국경 없는 글로벌 시대에 살고 있다. 전 세계적으로 백 명 중 한 명은 태어난 조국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 살고 있다. 뿐만 아니라 세계 주요 국가의 절반 이상이 이중 국적을 허용하고 있다. 그러나 한국 정부는 국민 여론 또는 국민 정서가 긍정적이지 못하다는 이유로 제한적 이중 국적만을 허용하는 소극적 정책을 펴고 있다. 이 같은 정책이 실현되면 재미동포 중에는 이중국적 자격이 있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사이에 분열 현상까지 일어날 것이다. 이중국적 허용 검토는 해외 동포들의 줄기찬 요구로 이루어진 것이 사실이다. 그러나 한국의 앞날을 위해 이중국적을 허용하는 것이 매우 긍정적인 결과를 줄 것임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의 정부 정책은 떡 하나 더 주니 먹으라는 소극적 자세라 아니할 수 없다. 정부의 동포 정책이 성공하려면 국내외에서 여론조사와 공청회를 열어 광범위한 의견을 구해야 할 것이다. 얼마 전 한국 법무부는 워싱턴에서 설문조사를 한 바 있다. 그러나 이십오만 동포가 사는 워싱턴 지역에서 백여 명을 상대로 한 조사로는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의견을 모을 수 없을 것이다. 이번 취재 과정에서 재미 동포들의 의견이 다양하다는 것을 알게 됐다. 이중 국적에 부정적인 의견을 보인 동포도 적지 않았다.
그 미국에 사는 게
보다 객관적이고 믿을 수 있는 동포들의 의견을 수렴하려면 보다 광범위하고 치밀한 여론조사가 있어야 할 것이다.
다 정말 여기서 한미 관계가 정말 그 정상적으로 되려면.
마치 떡 하나 더 주니 먹으라는 식의 졸속한 정책일 뿐 아니라 동포사회를 분열시킬 우려가 있습니다. 이중국적이 병역회피, 특례 예방 등의 수단으로 악용될 염려 때문에 제한적 허용으로 가닥을 잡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것은 구더기 무서워 장 못 담그는 식과 같습니다.
사천만 명의 이중 국적자를 가지고 있는 미국은 물론 세계의 어느 나라에서도 이중 국적 허용을 명문화한 나라는 하나도 없으며 다만 묵시적으로 인정할 뿐이다. 이중 국적에 대해 한국민들이 걱정하는 것은 권리만 누리고 의무는 등한시하지 않는가 하는 점이다. 하지만 어느 법이든 그 법망을 피해가는 사람들은 있게 마련이다.
그러나 이중 국적의 악용을 막는 제도적 뒷받침을 철저히 한다면 여러 면에서 동포와 조국이 모두 윈윈하는 제도로 자리 잡을 것이다. 오래전부터 이중 국적을 허용해온 미국 정부도 권리와 의무를 요구하고 있다. 유월 달에 발표에서 영주권자 이상의 모든 미국 거주자에 한해 해외에 만불 이상의 은행 계좌를 갖고 있는 국민은 모두 신고하도록 하였다. 또한 위법 시 처벌할 것임을 명시하여 미국에 거주하는 영주권 이상의 신분을 가진 사람들에게 국민으로서의 의무를 이행하도록 요구하고 있다. 한국 또한 미국과 같이 이중국적 허용에 따른 의무를 지속적으로 요구하면 의무 불이행에 대한 문제가 사라질 것이며 이로 인해 자국의 이익은 여러 측면에서 나타나게 될 것이다. 한국과 비교적 비슷한 처지에 있으며 이중 국적을 잘 활용하는 다른 나라의 예를 들어보자. 중국과 대치하고 있는 대만은 중국에 비해 인구면에서 수가 작은 열세를 전 세계 화교들에게 이중 국적을 허용함으로써 화교권을 하나로 묶는 데 이용하고 있으며, 이스라엘은 이중국적자에게 계속 국민의 지위를 누리게 함으로써 병력 확충에 큰 도움을 받고 있다. 병역의 의무를 다해야 이중국적을 허용하는 한국의 경우와는 대조적인 현상이다.
그 나라의 강점이 뭐냐니까 이중, 곧 이중 국적이라고 소유라고. 미국에서 대학 교수를 하든지 여기 국무총리를 하든지 뭐 상원 의원이 되든지 그 나라에 가면 다시 또 그 나라 국민으로서 참정권에 또 임할 수 있고 그 나라 총리까지 할 수 있고 그 나라 대통령도 할 수 있고 국회의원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 데서 자기 필요한 대로 와서 역할을 할 수 있다고요.
베트남은 이천팔 년 삼월부터 삼백만의 동포들에게 이중국적을 허용하고 있다. 해외에 정착한 베트남 사람들은 지금까지 오십억 달러 이상을 조국에 투자해 경제 발전의 활력소가 되고 있다. 이와 같이 전반적 이중국적 허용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측면에서 자국에 큰 이익을 주고 있음을 알 수 있다. 별다른 천연 자원 없는 한국은 인적 자원으로 세계 십삼 대 무역 대국으로 성장하였다. 해외 동포들에게 이중 국적을 허용함으로써 막대한 실익을 거두고 있는 다른 나라들의 경험을 반면 교사로 삼아야 할 것이다. 현재 전 세계에 흩어져 살고 있는 해외 동포는 칠백오십만 명에 이른다. 이들은 각기 다른 사연으로 외국에 정착해 살고 있지만 대다수의 동포들은 조국이 싫어서 떠나온 것이 아니라 삶의 한 방편으로 살고 있다는 것이다.
미국에 와서 또 내가 그, 어, 어, 돈을 어, 좀 크게 벌고 어, 큰 사회에서 활약하겠다. 그렇게 해서 온 가족들도 있고 영어도 어, 아주 습득을 하고 그래서 그곳에 미국에서 그 공부를 어, 제대로 좀 괜찮은 학교에서들 어, 해, 자녀들이 자식들이 했으면 좋겠다 말이죠.
이들은 비록 조국을 떠나 외국에 살고 있지만 공기의 고마움을 모르고 살아가는 것과 같이 조국을 떠나오고 나서야 느끼는 애국심은 한국 국민과 같거나 더 높다고 할 수 있다. 취재 도중 만난 한 인사의 말은 해외 동포들의 애국심을 가늠케 하였다.
그게 뭐냐면 미국에
운전 중 갑자기 끼어든 차량에 의해 사고가 날 뻔해서 쫓아가서 뭐라고 해주려 했지만 한국차를 타고 가는 모습을 보며 참았다는 일화를 소개했다.
워싱턴 지역에.
실제로 본 제작진이 여론조사를 하면서 동포들의 조국에 대한 애국심의 깊이를 피부로 느낄 수 있었다. 이처럼 외국에 살고 있는 대다수의 미주 동포들은 양국 간의 가교 역할은 물론 한국 정부나 현지 대사관에서 하지 못하는 많은 일들을 해내고 있다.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에서 한국을 알리는 민간 외교관으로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다. 대표적인 예로 한국 정부의 오랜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 차 세계대전에서 일어난 종군위안부 강제동원 문제에 대한 일본 정부의 사과와 보상은 국제적 이슈가 되지 못하였다. 그러나 재미동포들의 노력으로 미 하원에서 종군위안부 결의안을 이끌어낸 것은 하나의 큰 사건이라 아니할 수 없다. 이로 인해 다른 나라 의회에서도 비슷한 결의안을 채택하고 있다. 이 사건은 경제적인 선진국가라 하더라도 과거에 대한 올바른 반성 없이는 국가의 미래가 없다는 논리를 일본에 깨워준 계기가 되었다. 이 사건은 미국 동포들이 이뤄낸 결과인 것이다. 이들의 대부분은 미 의회 의원들에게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미 시민권자들이다. 이들은 지역구 의원들에게 투표권으로 적극 로비하는 전략으로 성과를 거둔 것이다. 자신의 호주머니를 털기도 하고 생업을 중단하며 모금 활동을 벌여 한국 정부가 하기 어려운 일들을 해낸 것이다. 그들이야말로 유능한 민간 로비스트였다.
이 같은 결과를 알고 있는 이명박 대통령도 미주 동포들에게 미의회 에프티에이 비준을 위해 로비해 줄 것을 동포들에게 요청하였다. 미 전국 시민연맹 로카. 로카는 한인 시민권자들이 모인 비영리 단체이다. 그러나 엄연히 미국 시민권자이면서 한국을 위해 로비하는 단체로 보이고 있다. 종군 위안부 결의안 통과뿐 아니라 한국 사람이 미국에 무비자로 입국할 수 있도록 발판을 마련한 것도 이들의 로비 덕분이었다. 전국대회 결의 후 로카 회원들은 이 년 동안 캠페인, 청원서 서명받기와 지역 의원들에게 전화 걸기, 팩스 보내기 등 끈질긴 로비를 해왔다. 그 결과 해당 하원의원 스물다섯 명 중 열다섯 명과 상원의원 열일곱 명 중 열세 명의 한미 간 무비자 협정의 지지를 이끌어냈다. 이들의 활동으로 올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에는 한국인들이 무비자로 미국을 자유롭게 방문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비자 waiver 프로그램을 위해서는 시민연맹에서 그 필요성을 알고 벌써 오 년 전에 전국대회에서 의결사항으로 해서 이 년여 동안 청원서 서명받기 이런 것 운동을 시작을 했어요. 그때 이 년 후에 어, 여기 영사부에서 우리 정부가 이거 필요하니까 적극 어, 로카에서 좀 협조해달라. 그 다음부터는 조직적으로 전국에서 그 협조를 했죠.
그들 또한 미국의 이민과 생활의 한 방편으로 미 시민권자가 된 사람들이며 한국의 국적법에 의해 한국 국적이 박탈된 사람들이다. 이들은 조국을 위해 이 같은 노력을 하지 않아도 미국에 사는데 지장이 없는 평범한 미국 시민권자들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국의 국민들을 위해 자비와 시간을 들여 노력하는 이들을 보며 취재진이 오히려 의문이 들 정도였다.
국적은 제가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지만 외형상으로는 제가 한국 사람이잖아요. 제 피가 한국의 피가 끓고 있어요. 내 어머님이 구십이 세인데 지금 한국에서 살고 계시고 내 동기한테 전부 한국에서 많이 살고 계세요. 그러면 내가 그 모국의 어떤 애정은 버릴 수가 없어요. 얼마나 그 모국에 무슨 일이 일어나잖아요. 눈물이 핑 돌 정도로 내 마음이 뜨거워져요.
이들은 또한 이명박 대통령이 워싱턴 동포와의 간담회에서 에프티에이 통과를 위한 공개적인 로비를 부탁하기 이전부터 미국의 의원들을 상대로 로비를 전개하고 있었으며 주요 대상도 한미 에프티에이를 반대하는 민주당 의원들을 상대로 개별 접촉, 국회 로비, 유권자 서명운동으로 민주당 상하원 의원 다섯 명을 설득했으며 현재도 에프티에이 통과를 위해 지속적인 로비를 펼치고 있다. 에프티에이 국회 통과 로비에 있어 한국 정부가 미 의회를 설득하는 데는 정치적인 한계가 있다. 한국 정부가 할 수 없는 부분을 로카와 같은 단체들이 채워주고 있는 것이다.
로카와 한국 정부의 노력은 미 의회가 인준하는 결과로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미국 시민이면서 미 의회 의원들을 설득해 한국을 돕는 로카는 한국 정부를 위해 일하는 민간 로비스트라 아니할 수 없다. 한미 간의 정치적 한계를 뛰어넘는 로비를 펼치는 로카. 로카는 오는 십일월 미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민주공화당 후보 모두를 지원할 계획이다. 누가 대통령으로 선출되든 로비를 계속하기 위한 전략인 것이다. 앞으로도 로카는 미국 내의 이백오십만 동포들과 함께 조국을 위해 변함없이 노력할 것은 더 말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 워싱턴 민주평화통일 자문회의. 새 정부 들어 한국 정부의 대북 정책은 노무현 정부의 대북 외교와는 비교되는 실용 외교로 전환되었다. 대북 관계에 있어 틀을 잡지 못하고 남북 관계가 경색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한 워싱턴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는 원활한 남북 관계를 지속시키기 위해 지난 사월 뉴욕에서 유엔 주재 북한 대사와의 만남을 가졌다. 남과 북의 의견을 개진하는 자리에서 워싱턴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는 민족 동질성 회복을 위해 워싱턴 동포와 북한 동포 간의 교류를 제안했다. 북한의 박길현 전 유엔 주재 대사는 어떤 상황에서도 남북 간의 전쟁은 안 된다고 강조했다. 북한도 남북 관계에 있어 평화적인 접근을 바라고 있다는 대목이다. 워싱턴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가 제시한 워싱턴에서의 남북 문화 교류 또한 좋은 의견이라고 화답하였다. 워싱턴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는 박길현 전 유엔 주재대사와의 면담에 대한 후속 조치로 미 국무부 관계자와 만나 워싱턴에서 남북 문화 교류가 실현될 수 있도록 요청하였다. 남북관계가 새 정부에서도 잘 되기를 바라는 워싱턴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의 모습을 볼 수 있었다. 미묘한 시기에 한국 정부가 하기 어려운 대북한 관계 개선을 위한 대화의 장을 마련한 이들 또한 시간과 자비를 들여 조국의 평화통일을 위해 남북, 북미, 한미 간의 관계 증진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 조국의 평화통일 자문을 위한 워싱턴 민주평화통일 자문회의. 객관적인 시각으로 남과 북이 유연한 접근을 할 수 있도록 대북, 대미 로비를 하고 있는 이들 또한 대부분 미시민권자들로 조국을 위해 뛰고 있는 민간 로비스트들이다.
워싱턴 한인연합회 주관으로 매년 열리고 있는 코러스 축제. 이 축제는 해를 거듭할수록 미국인을 포함한 다양한 민족이 한국 문화를 배우고 즐기는 현장으로 거듭나고 있다. 한국의 옛 전통 문화에서 현대 문화에 이르기까지 다채로운 공연을 통해 한국의 문화를 미국 사회에 소개하는 큰 역할을 하였다. 공연을 보는 미국인들의 모습에서 이미 한국 사람이 된 듯 한국 문화에 푹 빠져있는 모습이다. 행사를 준비하고 진행하는 모든 이들 또한 자원봉사로 조국의 문화를 미국 사회에 알리는 선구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다.
미주류 사회의 그 한인 그 문화의 우수성을 알릴 수 있는 이런 기회를 통해 가지고 어, 세계의 수도라고 할 수 있는 워싱턴 지역의 그 각 나라들 또 미국 정부하고의 어, 가교 역할을 저희가 조금이라도 할 수 있다 그러면은 큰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외줄타기, 창, 비보이 공연 등 한국의 다양한 문화를 알리는 이 행사는 미국 내에 한류를 전하는 현장이다. 아시아 지역에서 문화 수출을 통한 한류는 한국의 이미지 상승과 함께 한국 제품의 인지도를 상승시켜 수출 증대에 기여하고 있듯이 미국 내에서 다양한 한국을 알리는 문화 행사는 미 주류 사회에서 제이의 한류를 기약하고 있다. 미국 내에서 열리는 한국의 각종 문화 행사는 이민 일 세대에게는 조국의 문화를 즐기는 현장으로, 그리고 일 점 오 세와 이 세들에게는 조국의 정체성을 심어주는 현장으로, 미 주류 사회는 한국 문화의 인지도를 높여 수출 증대에도 기여하고 있다. 이렇듯 다양한 문화 행사는 한류가 미국 땅에 흘러들고 있음을 알려주는 신호이기도 하다.
어, 구십오 년 당시만 해도 한국에 대해서 아, 미국 사람이 갖고 있는 이미지는 아, 육이오 전쟁이라든가 아주 부정적인 아, 그런 이미지가 많았고, 그 후에 많이 발전해 왔지만 아직까지 어, 미국 국민들 사이에서 한국을 잘 모르고 있는 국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몇 년 동안에 이루어진 그 문화 수출과 다양한 아, 형태의 그런 아, 예술 형태가 아, 지금 아, 미국 사회에 선보이고 있는데, 이런 것을 통해서 한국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 높아진 인식이 바로 한국에 대한 기업에 대한 인식도 높아지고, 또 나아가서는 한국 상품에 대한 이미지도 높아지고, 그런 것이 복합적으로 해서 중장기적으로 한국에 대한 그 value가 굉장히 높아지는 것을 저희가 아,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아낌없이
아낌없이 주는 나무.
주는 나무. 그, 그렇지. 어른이 소년은 나무가 말하였어요.
한국 정부의 손이 닿지 않는 일 점 오 세와 이 세들에 대한 뿌리 교육 역시 동포들의 몫이다. 조국의 언어, 문화, 역사를 배우며 올바른 정체성을 가진 이들은 훗날 미 주류 사회로 진출해 세대를 이어 한국을 위해 일하는 일꾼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와 같이 동포들은 미국 사회에 적극 참여하면서 한편으로 한민족의 정체성 유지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
어, 저희가 미국에 살고 있지만 저희 아이들이 한국 문화의 그 우수함과 그 아름다움을 좀 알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어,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 물론 여기에서 태어나긴 했지만 코리안 아메리칸으로서의 어떤 자기 정체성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랬기 때문에 한국어를 가르치게 됐습니다.
동포들은 그 밖에도 미국 내에서 조국의 권익을 위해서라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다방면에서 한국을 대변하는 로비스트로서 활동을 하고 있다. 그러나 한국 정부의 동포들에 대한 정책은 이들을 국적 없는 로비스트로 전락시키고 있는 실정이다. 전반적 이중 국적의 허용은 글로벌 인재의 확보를 용이하게 할 뿐 아니라 자유로운 투자 유치를 통한 한국 내의 경제 활성화, 전 세계 칠백오십만 명의 로비스트를 얻는 계기가 될 것이다. 한강의 기적이 조국의 첫 번째 도약이었다면 이중국적을 전면적으로 허용하는 것은 세계적으로 도약하는 두 번째 기회를 마련하는 것이다. 조국이 이 시기를 놓친다면 훗날 역사가들은 이를 두고 제이의 쇄국 정책이라고 부를 것이다. 제한적 이중국적 정책을 거두고 전면적 이중국적을 허용해야 할 것이다. 칠백오십만 해외 동포들에게 한국 국적을 갖고 동시에 로비스트로 떳떳하게 활동할 수 있는 지위를 마련해 주어야 할 것이다. 이는 무엇보다도 조국의 앞날을 위한 현명한 선택이기 때문이다.